네, 반갑습니다. 유진로봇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만 육천육백칠십 원이고요. 십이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오후 두 시 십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유진로봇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. 끄집어 내려야죠. 그리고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. 요거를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유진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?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다시 만들어 줄 겁니다. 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유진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진로봇 유럽이 선택한 물류로봇 왕, 수급 더 몰리기 전에 매수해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일단은 삼십오억 규모의 생산라인 설비 계약하면서 이렇게 쭉 상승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분명히 말씀드려요. 다 올라간 거 잘못 잡으면 큰일 납니다. 지금 적자 회사고 자본에 비해서 이십 배 이상이 거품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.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. 자, 내려올 만큼 내려오고 나서 바닥에서 잘 사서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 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료 보내드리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유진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급등주인데요. 자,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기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기준으로 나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입니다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상한가를 간다. 얼마나 꿈만 같을까요? 그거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주식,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. 발행 주식수라는 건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이렇게 계속 합니다. 계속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품귀 현상이 나오는 거고 호가창이 매우 얇아져요. 그러면은 기사가 나왔을 때 빵 하고 뚫리는 거예요. 근데 쉽게 생각할게요. 요러한 기사들, 요러한 기사들 미리 나가기 전에 알고 있었다 라고 하면은 요 빵 뚫기 전에 바닥에서 사놓고 빵 뚫었을 때 팔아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요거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부담 전혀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종목명, 목표가, 매수, 추천가 요렇게 세 줄 심플하게 딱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언제까지? 요게 쇼킹 배당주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날 발표가 될 거예요. 월요일날. 요 전까지만 딱 준비하셨다가 요 월요일날 대응하시면 돼요. 어떻게 대응하냐? 자, 월요일날 당연하게 너무 쇼킹할 정도로 배당을 때려버리니까 제가 볼 때는 상한가 갈 거라 생각합니다. 상한가 가면은 당연히 뭐 상한가 가 있는데 왜 팔아요? 들고 있어요. 다음 날을 봐요. 화요일 날 본 다음에 이 연상 가는지, 이 연상 갔다 당연히 냅둬요. 삼 연상 갔다 냅둬요. 사 연상 갔다 냅둬요. 언제 파냐? 상한가 안 간 날 그냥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러면은 배당금, 폭탄 배당금 플러스 상승하는 플러스 곱절로 일석이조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필요하신 분들 간단하게 세 줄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 뜬금없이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타결될 가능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요. 방산주는 뭐 상대적으로 털썩 떨어졌지만 우크라이나 관련주들 슈팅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오늘 쿠팡 사태 갑자기 주말에 터지면서 이천이백만 명의 정보가 날라갔다라고 해요. 자, 그 덕분에 보안주들 일제하게 상승하는데 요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. 미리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깔끔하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날 기사 나갈 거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